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먹는 방법 중에서 가장 간단하고 편안하고 확실한 방법인 골드솔트 효소 소금을 이용해서 보온밥솥을 사용하는 발효 방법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종류들을 쭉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어떤 분들이 그렇게들 얘기하시죠. 흑더덕만 할 수 있느냐, 흑마늘만 할 수 있느냐, 계란만 할 수 있느냐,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요. 이 약재 종류들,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칡잔대, 육종용 이런 것들, 이 수삼, 홍삼 이런 종류도 되고요. 잔대, 사삼 이런 종류도 물론 당연히 됩니다. 이 보통 한의학에서 말하는 구증구포를 얘기하는 그런 약재들은 다 저희 골드솔트 효소소금과 보온밥솥으로 다 가능합니다. 이 흑더덕이나 인삼, 수삼, 흑삼 이런 것을 만들어 보면 생각보다 간단하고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. 편안합니다. 보온밥솥 스위치 한번 누르는 것으로 다 모든 것이 가능하니까요. 야채 중에서 돼지 감자 이런 거, 요즘 이 마늘도 아주 개량 마늘, 큰 마늘이 나옵니다. 한마디로 <laughs> 계란만한 마늘이, 이런 것도 충분히 다 가능하고요. 이런 식품들을 이렇게 보온밥솥에서 골드솔트 효소 소금을 이용해서 발효하게 돼요. 이 발효된 이 돼지 감자, 흑마늘 등등들을 또 심지어 새우라든지 꽃게라든지 멸치 같은 것도 다 가능합니다. 하십시오.